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one click 건축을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오늘 해볼 one click 건축은요, 바로 에메랄드 저택입니다. 에메랄드 저택. 제가 예전에 다이아몬드 저택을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죠. 근데 그 다이아몬드 저택 댓글에 생각보다 좀 많은 분들이 이 다이아몬드 저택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이것도 만들어주세요, 저것도 지어주세요, 이것도 뭐 만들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이 많이 많이 달렸어요. 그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거, 다이아몬드 했으니까 에메랄드 저택도 만들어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에메랄드 저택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오늘은 기본 아이템을 들고 시작할 겁니다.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인데 보시면은 뭐 마곡이죠? 내구성 3에 효율 5, 행운 3까지 붙어있는 곡괭이를 들고 시작을 할 겁니다. 왜냐면은 오늘은 에메랄드 블럭이 조합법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이제 뭐 자원을 캐고 뭐 하고 이러는 게 주된 컨텐츠가 아니라 빨리 건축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주된 컨텐츠니까 이 마곡을 사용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나무는 하나만 캐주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뭐 내가 막대기를 캘 건 아니니까 이걸로 막대기를 만들 건 아니니까 라고 말해놓고 막대기를 만들 뻔했죠. 그냥 조합대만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다려봐. 내가 지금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으면은 돌도 캘 필요가 없나? 오늘의 조합 아이템이 에메랄드 블럭이랑 redstone 블럭이거든요. 예전에 다이아몬드 저택 만들 때랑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오프닝도 보시면은 산지형에서 시작을 하죠. 한번 그럼 동굴을 찾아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지형이 마운틴, 오케이. 자, 에메랄드 바로 나오네. 자, 일단 행운이 붙어있기 때문에 오늘은 에메랄드를 캤을 때 좀 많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에메랄드 블럭이 8개가 필요하고 redstone 블럭이 하나가 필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산지형에서 에메랄드를 오늘은 좀 많이 캐줘야 돼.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에메랄드는 산지형에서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내가 그때 찾아봤을 때 에메랄드가 마운틴 지형이나 특정 지역에서만 나온다고 들었거든? 그리고 다이아몬드보다 많이 나온대 에메랄드가. 오! 맞네! 자, 일단은 하나하나 보일 때마다 바로바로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동굴이 뭔가 좀 좋은 동굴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에메랄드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모르겠는데, redstone도 안 나오네? 큰일났네. Redstone, 바로 앞에 나왔다. 자, redstone도 캐줘야 됩니다. 오늘은 redstone 블럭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redstone 블럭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일단 조합 아이템 하나는 완성시켰습니다. 드레인 해주고 1651블럭. 이게 또 제가 듣기로는 에메랄드가 Y좌표 어디 이하로 내려가면 또 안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그게 뭐 5였나 8이었나 뭐 기억이 안 나네 잘. 그 위키에서 봤던 것 같아. 에메랄드가 다이아몬드랑은 다르게 Y좌표가 몇 이하에선 나오는데 또 몇 이하로 내려가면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근데 그건 둘째치고 지금 에메랄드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오, 에메랄드. 아, 잠깐만. 근데 지금 천천히 에메랄드를 하나씩 캐고 있긴 한데 이게 행운 3거든요? 행운 3인데 에메랄드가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다른 동굴 한번 찾아보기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광석은, 광물은 운이었어. 광질은 운이야. 오! 오, 이거 놓치고 갈 뻔했다. 자, 에메랄드 보이는 거 다 캐줄게요. 오! 자, 슬슬 잘 뜨기 시작하죠? 그렇지. 이 산지형에서는 에메랄드가 잘 나와야 되거든. 오, 그렇지. 16개. 오늘은 이제 에메랄드 블럭이 8개 필요하니까 9, 8에 72. 한 세트하고도, 잠깐만. 8개인가요? 6개인가요? 한 세트하고도 8개. 많이 필요하네요. 한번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동굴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드레인 해주고, 아이고. 자, 내려가 보면서 계속 찾아봅시다. 오케이, 에메랄드. 자, 이거 캐주고. 아니, 행운 3인데 좀 잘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번 캘 때마다 막 4개씩 오, 오케이, 또 나왔다. <laughs> 말할 때마다 나오네? 좀 잘 나와줘. 오, 뭐야 이거? 여기 에메랄드 밭인데? 일단 이거 캐주고. 아, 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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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가. 드레인 해주고. 자, 지금 에메랄드 24개. 야, 근데 이렇게 잘 나와도 지금 24개야. 여러분들 이거 <laughs> 가능할까요? 과연 에메랄드 오늘 이 에메랄드 블럭 8개를 모으는 게 가능할까요? 여기도 막혔네. 자, 오케이, 또 에메랄드. 오, 아, 하나씩만 나오네. 오, 잠시만. 다이아몬드? 아니, 이거 오늘은 다이아 필요 없는데? 자, 뭐야. 여러분들 뭡니까? 다이아 5개 캤는데 다 15개가 나왔어. 아니, 에메랄드는 그렇게 많이 캤는데도 지금 이 정도인데, 27개인데. 뭔가 이제 내가 늘 항상 느끼는 건데, 에메랄드가 필요할 때는 에메랄드가 안 보이고, 다이아가 필요할 때는 다이아가 안 보이고. 오늘은 좀 에메랄드 많이 보이기는 해요. 에메랄드님 더 나와주세요. 오, 오케이. 31개. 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지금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 컨텐츠 제작자님께서 에메랄드 블럭이 <laughs> 너무 안 나오신다고 에메랄드 개수를 조금 바꿨습니다. 원래 에메랄드 블럭 8개에 이제, 오, 잠깐만, 말하면서 또 에메랄드 블럭 8개에 redstone 블럭 하나가 원래 조합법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실시간으로 바뀌었어요. 에메랄드 블럭 4개에 redstone 블럭 하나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9, 4, 36, 지금 4개만 더 캐면 돼요, 에메랄드. 자, 여기 아직 마운틴인가? 마운틴이네. 여기 에메랄드 또 나올 것 같은데? 자, 이제 4개만 더 캐면 됩니다. 운 좋으면은 그냥 하나 탁 했을 때 바로 뜨면 돼, 에메랄드 4개가. 행운 3니까 한 번에 최대 4개까지 뜨거든요. 에메랄드님 하나만 더 나오면 돼요, 하나만. 자, 또 에메랄드 안 나오기 시작하네. 야, 다이아 8다이아다, 8다이아. 아, 이거 다이아는 오늘 필요 없는데 자꾸 보면은 캐게 된다니까? 마크하는 사람들 특징이야. 뭔가 다이아 안 캐면 손해보는 느낌이에요. 근데 지금 진짜 손해보고 있어. 에메랄드가 안 나와. <laughs> 에메랄드가 안 나와. 마운틴인가 여기도? 여기도 마운틴인데 이상하다. 이쯤 되면은 에메랄드 하나쯤은 나올만한데? 내가 분명히 지나가다가 놓친 에메랄드가 있을 것 같아. 뭔가 이 사이에 껴가지고 뭔가 틈새에 껴가지고 안 보이는 에메랄드가 분명. <gasps> 그렇지. 아, 자, 36개 필요한데 35개 됐습니다. 하나, 진짜 하나. 이건 덜도 더도 말고 그냥 딱 하나만 있으면 돼. 자, 한번 잘 찾아보세요. 잘 찾아보세요. 내가 찾아야 되는구나. 하, 아하, 내가 찾아야 되는구나. 영상 댓글 보면은 맨날 이제 시청자분들이 뭐 몇 분 몇 초 이렇게 좌표 찍은 다음에 그 여기 에메랄드 있는데 왜 안 캠? 여기 다이아 있는데 왜 안 캠? 여기 뭐 있는데 왜 안 캠? 이러신단 말입니다. 못 봤으니까 안 캤죠. <laughs> 어? 못 봤어! 못 봤으니까 안 캤지. 보이면 내가 봤으면은 안 캐고 갔겠니? 오! 자, 에메랄드를 발견을 해서 캤고요. 자, 39개. 이제 여러분들 위로 올라가서 드디어 에메랄드 저택 한번 구경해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올라가도록 합시다. 자, 올라왔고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구야, 이거 진짜 오늘은 뭔가 에메랄드 캐기가 되게 어려웠다잉. 원래 에메랄드 이거 행운 붙이면은 바로바로 딱딱 나와주는데. 자, 일단 에메랄드를 전부 다 블럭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블럭 4개를 만들어주고, 자, 이제 이 에메랄드 블럭을 십자 모양으로 두고 가운데다가 redstone 블럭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아, 뭐죠 이거? 에메랄드 저택이라 써있는데 되게 조금해가지고 안 보이는 아이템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은 뭐 아이템을 드랍 시 저택이 지어집니다 라고 적혀있는 에메랄드 저택인데 한번 들어보도록 오! 자, 보이시나요? 오, 이렇게 보니까 좀 잘 보인다. 보면은 실제 마인크래프트 에메랄드 저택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를 아이템을 드랍을 하면은 저택이 지어지는 형식의 원클릭 건축이고요. 뭔가 이제 좀 터가 좋은 데로 가가지고 한번 저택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게임 모드를 쓰고 터가 좀 좋은 데로 가고 싶은데, 오, 이쯤 나쁘지 않은데? 저택, 오, 여기 바닷가구나. 자, 오, ocean view 저택으로 한번 지어볼까? Ocean view 저택? 여기 땅에다가 지어봐야겠다. 바다 한가운데에다가 한번 저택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라고 하기 전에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가보겠습니다. 3, 2, 1. 냐? 오, 저 뭐야, 큰데 사이즈가? 잠시만. 오, 자, 여러분들 순식간에 저택이 지어졌는데, 오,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제가 생각한 거보다 한 2배는 큰 것 같은데.
야, 일단 주변이 전부 다 흙으로 바뀌게 되고요. 이거 뭐야? 왜 거북이가 나타났냐? 이거 뭐 바닷가 컨셉에 맞게 거북이가 소환되는 건가? 뭐지 이거? 자, 아무튼 거북이도 이렇게 있고요, 초록색으로. 자, 일단 외관으로 보기에는 정말 큰 대저택입니다. 정말 큰 대저택. 그리고 야, 이거 뭐야? 짙은 참나무 버튼으로 약간 그 저택의 디테일 같은 거를 좀 표현을 해준 것 같은데? 자, 일단 사이즈가 <laughs> 여러분들 한눈으로 봐도 굉장히 큰 사이즈거든요? 야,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은 전부 다 에메랄드 철장으로 쫙 둘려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엄청나게 큽니다. 담벼락이 엄청나게 커가지고 <laughs> 침입을 못해. 침입을 절대 못하고. 자, 대저택 입구로 가서 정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분수가 눈앞에 보이게 됩니다. 양쪽으로는 큰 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이거 소나무야? 소나무같이 돼있네? 뭔가 버드나무. 버드나무가 아니죠? <laughs> 잠깐만, 버드나무는 뭐였지? 아, 버드나무 맞네. 내가 말하고 싶은 그 버드나무. 약간 그 소나무인 듯 버드나무인 듯 그런 느낌의 나무가 두 켤레? <laughs> 두 그루가 있고요. 아, 나 왜 이렇게 발음하는 게 힘들지? 뭔가 여러분들 제가 단어 하나하나 막 이렇게 말하는 거 좀 오타라 그래야 되나? 오타도 아니잖아. 뭐라 말해. 잘못 말하는 게 되게 많아 내가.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나무가 두 그루가 이렇게 있고요. 자, 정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집 구조는 굉장히 간단한데 약간 미로 형태의 집이네요. 이게 만약에 실제로 저택이었다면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공간을 <laughs> 쓰고 있어. 보면은 들어가자마자 왼쪽 오른쪽 앞쪽으로는 없어. 앞쪽 그냥 벽이야. 에메랄드 벽으로 돼 있고, 왼쪽으로 가면 서재 방이 또 있는데 그 방으로 들어가면 식탁, 그 방이 또 있는데 거기로 들어가면은 부엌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너무 비효율적인 구조가 아닌가. 여기 서재 다음에 <laughs> 서재, 식탁, 부엌 이렇게 존재돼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로 계단이 존재하네요. 계단 한번 가볼까? 밑에도 있나 혹시? 오! 아, 화장실. 그렇지. 집에 화장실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제 건축은 늘 항상 화장실을 우선순위에 두고 건축을 합니다. 화장실 없으면 그건 집 아니야. 화장실 없으면 그건 집 아니고. 자, 금변기로 돼 있네요. 금변기. 에메랄드 집의 그 위험에 걸맞게 금으로 돼 있는 변기를 쓰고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계단 올라갈 때 똥냄새 나겠다. 올라가면은 엄청나게 큰 서재가 존재하네요. 오, 나갈 수도 있다. 아, 나가면 테라스. 간단하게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어 놨고, 서재가 이거 그거 아니냐 이거? 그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서재 아니야? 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책 꺼내야 되는? 어마무시하네요 사이즈가. 그리고 들어가면은 침실이 존재하는데 침대가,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왜 욕조랑 침대가 같이 있네요? 요즘에 그 바닷가 쪽 펜션 가면은 침대 바로 앞에 스파 기기가 있는 그런 펜션들이 있는데 약간 그런 펜션들처럼 <laughs> 욕조가 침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아이고, 이거 너무 부끄러운데 이거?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욕조가 아니라 어항. 여기는 어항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수영하면 안 돼요.
<laughs> 여기가 욕조, 여기가 어항. 잘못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 물고기들 노는 곳이에요. 저 이렇게 이제 구조가, 그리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서재가 두 개네? 서재가 굳이 두 개가 필요한가? 이거 뭐 거의 뭐 아인슈타인의 집도 아니고 <laughs> 공부를 누가 이렇게 많이 해? 난 공부 안 한단 말이야. 이거 저랑은 좀 어울리지 않는 집이네요. 약간 조금 뭐랄까 <laughs> 공부쟁이들을 위한, 시험 성적 100점 맞는 그런 천재들을 위한 집인 것 같고요. 아, 여기도 수영장이 따로 있었구나. 들어올 때 못 봤네. 수영장이랑 이렇게 우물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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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나 이거 처음, 뭐지? 자, 무슨 뭐 자폭 기능이 달려있는, 이게 뭐죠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누가 연못에다가 자폭 기능을 넣어놔! 자폭 기능이 존재하는 연못 이었던 것, 지금은 이제 폭파됐고요. 여기는 이제 수영장, 다이빙 때도 같이 존재하네요. 이렇게 올라가서 야 하고 다이빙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대저택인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이렇게 보니까 다 본 것 같기는 한데, 에메랄드 저택, 뭔가 여기서 살면은 눈 아플 것 같아. 에메랄드가 반짝반짝거리잖아요 실제로. 지금 마크상에서는 반짝반짝거리진 않는데 실제로는 에메랄드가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거든요. 반짝반짝거리는 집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눈이 굉장히 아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집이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여러분들은 에메랄드 저택 어떠셨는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